아까 어? 네 가지 사랑 중에 세 가지 사랑이 뭐라고? 나를 나를 위한 것이라고 했어요. 이렇게 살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 이렇게 살아라고 그렇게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죄 많은 세상에 이렇게 오셨겠어요? 여러분, 저는, 저는 가슴이 떨렸어요. 이거 보면서 무서워 잠 못 자겠더라고. 도하루 총장님 사모님도 저한테 아, 목사님 무서워서 잠을 못 자겠어요. 아, 총장님 어디 가셔? 총장님은 자기 지금 저쪽 서재 방에서 자기가 아주 늦게 자니까 아홉 시에 내일 강의가 되고 주무신다는 거예요. 아우, 나도 막 그거 왜 나한테 보내줘가지고 막 무서워 죽겠는데. 근데 제가 이 설교를 하려고 마음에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걸 반드시 보여줘야 돼. 저는 막 성질이 급해갖고 당장 보여줘야 돼. 그런데 지금까지 참았어요. 며칠을 참았어요. 왜 그러냐? 여러분, 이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이 이걸 봐야 효과가 백 퍼센트예요. 오늘 여러분이 이렇게 예배드리니까 여러분이 예배드렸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예배라는 건 이렇게 드리는 게 아니고 하루 스물네 시간에 내가 꿈속에서도 예배드릴 수 있을 정도로 내 이 모든 세포가, 내 모든 뼈가, 내 모든 숨구멍이 다 뭐예요? 아가페로 덮여요.
아멘.
아직 안 덮였잖아요. 이만큼밖에 없잖아요. 우리는 완전히 세상적이고 마귀적이고 어? 삼차원적이잖아요. 그러면서 자기는 아직도 자기는 아주 이 빛 가운데 거한 것처럼 들었다고 거하는 게 아니에요. 들은 건 들은 것뿐이야. 뭐라 그랬어요? 사랑은 움직입니다.
아멘.
사랑은 열매예요.
아멘.
사랑은 나타내는 거예요. 행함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야고보서 기자가 했잖아요. 너희가 믿음이 있다고 그렇게 말해. 한번 그럼 행함으로 보여봐. 믿음이 있는 사람은 사랑으로 나타내는 거예요.
아멘.
무슨 사랑? 에로스 사랑? 어? 필레오 사랑? 스테로드 사랑? 그거 아니고요. 아가페 사랑, 희생의 사랑, 네? 정욕의 그 사랑이 아니고 하나님의 빛을 전해주지 못해서 견딜 수 없는 그 사랑.
아멘.
무엇을 많이 먹었으면 어떻고, 뭘 좀 덜 먹었으면 어떻고, 뭘 이렇게 처먹는 것에 우리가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겠어요? 뭐가 그렇게 관심이 많아요? 그런 게. 그런 게 우리한테 무슨 그렇게 유익을 줍니까? 우리 인생 다 썩어지면 없어질 것들. 그잖아요.
우리 회개해야 돼.
아멘.
정말 우리 회개해야 돼. 야고보 기자를 했어요. 너희는 많이 선생되지 마라. 선생 노릇 하지 마세요. 회개 많이 하세요.
아멘.
선생 노릇 하지 마라. 선생은 학교 선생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선생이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나타내요.
아멘.
빛을. 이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어? 계속 나오잖아요. 계속. 여러분들 뉴스 보면 뭐 보면 나는 이 여자가 있잖아요. 애를 죽였는데 어 애를 죽였는데 자꾸만 사람들이 하다못해 탤런트 이영애도 자기 애들 데리고 그 장례식장을 갔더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막 이 여자가 막 법원에 끌려가니까 와가지고 새벽부터 다 막 여자들이 모여가지고 뉴스 봤어요? 난리를 치는 거야. 그래서 나는 진짜 신기해서, 아니 저 사람들은 그렇지 애 하나 죽인 게 뭐 별 볼 일 별거 아닌 건 아니죠. 근데 아니 저렇게 동네 아줌마들 막 탤런트들까지 다 나와서 더 난리야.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이 동영상이 진작에 돌아다닌 거야. 이걸 본 사람들이 못 참은 거예요. 저는 며칠 전에 봤지만 그 사람들은 진작에 보고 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우리 구원받았어요? 예. 여러분 구원받았습니까? 이제 대답을 못해. 예. 구원받았으면 구원의 행위를 하는 게 사랑을 행위를 하는 거예요.
아멘.
구원받았으면 구원의 행위가 뭐예요? 내가 너희를 이같이 사랑한 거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생명까지도 보좌까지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죽어주는 그 사랑까지도 우리에게 보였던 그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아멘.
그렇게 한 영혼이 지옥 가지 않도록 전도하라는 거잖아요.
음.
구원하라는 거잖아요. 어? 그랬더니 같이 끌어안고 뒤질라고 어디에 풍덩 빨. 아. 자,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지 행위로 구원받는 거 아니라고 많이 떠들어요. 근데 성경에는 또 시편 오십 편에 이 절에 이렇게 이십 절에 이렇게 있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할. 감사의 하나님, 감사의 하나님, 감사의 하나님. 이게 끝이 아니라 감사로 나를 어? 나, 나에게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나, 그, 응? 하나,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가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구원받았다고 찢고 까불고 장난치고 만, 만족하면서 헬렐레 팔렐레 그렇게 살지 마시고, 응? 행위를 보이세요.
아멘.
구원받은 행위를 보여. 그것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아멘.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내가 이렇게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지금 사랑을 요구하는 거야, 제자를 요구하는 거냐고요.
제자.
제자 속에는 그 사랑이 있는 거지.
아멘.
그걸 요구하듯이 너희가 감사로 제사를 드리면 나를 영화롭게 하는 걸 지금 요구하는 거예요. 네가 행위를 옳게 해갖고 내가 너에게 구원을 보이게 하라. 이걸 요구하는 거예요. 뭐요?
행위를
행위를 옳게 해서 내가 너에게 구원을 보이게 하라는 거죠.
아멘.
우리 이제 구원받았다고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 아니, 구원은 그렇게 값싸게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거든요. 예. 우리 이 자리에 앉았다고 다 구원받았다고 우리 그렇게 값싸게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뭐라 그래? 옳게 행위를 보이는 자에게 내가 구원을 보이리.
아멘.
여러분 행위가 중요해요. 어? 아, 뭘 행위가 중요해요? 믿음이. 그래, 믿음이 있으니까 행위가 나오는 거지. 그잖아요? 사랑이 있으니까 행위가 나오는 거지. 에로스 사랑이 있으니까 성욕을, 응? 취하는 거죠. 필레오 사랑이 있으니까 친구만 좋아하는 거잖아요. 스테로 사랑이 있으니까 자식만 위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걸 하나님이 지금 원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무엇으로 기도합니까? 무엇을 위하여 기도합니까? 무엇을 구합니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는 뭐냐면 우리를 끌어올리려는 하나님의 사랑. 그의 의가 뭐예요? 이 땅에 우리를 죄 많은 우리들을 죄인을 우리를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그 의. 그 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 의가 뭐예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음.
남의 남이 지금 이렇게 했다고 어머 저 여자 여기 뭐라고 하잖아. 야, 정인이 죽인 쳐 죽일 년 미친년 이렇게 써 있어요. 네. 여러분 남 욕하지 마. 남 욕하지 마. 우리 속에 이 악독이 다 들어있을 수 있고 들어올 수 있어요. 쫓아내지 않으면 들어와요. 이 여자보다 더 강력한, 더 악독한 짓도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에 독일에서 신학 공부하고 있던 아주 똑똑한 신학대학 교수가 한국에서 진짜 신학교, 독일, 독일 신학하면 대단하죠.
독일에서 유학해서 공부하고 온 신학대학 교수가 한국에 와서 교수인데요. 부천에서 살면서 재혼한 여자랑 둘이 살다가 자기 딸을 재혼한 여자가 때려갖고 죽여서 방바닥에다가 십며칠인가 어? 방치해놓은 거를 경찰에 걸려가지고 어, 뉴스 여러분 안 보세요? 어, 나만 뉴스 보나 봐. 그래갖고 신학대 교수가 어? 자기 죽은 딸을 방, 방에다 놓고 이 여자랑 둘이서 보고 그대로 신학교 가서 강의하고 그대로 살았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신학대학교 교수라고 사람 아닙니까? 왜? 얘가 자꾸 집을 나가니까 자꾸 남자들하고 맨날 어? 성욕이나 채우고 그러니까 학생인데 중학생인데 그러니까 때려갖고 죽였어. 죽이려고 했겠어요? 때리다 보니까 죽은 거지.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고 제가요, 이야, 인간이 그럴 수가 있다. 무섭더라고. 그런데 제가 그날 밤에 꿈을 꿨어요. 며칠 전에. 제가요, 사람을 죽여가지고 토막을 내서 냉동실에 넣어놓은 거야. 실제로 내가 꿈속에서 막 한 게 아니라 그렇게 내, 넣어져 있다고 내가 가, 이거 개념, 내가 이거 가, 생각이 나한테 오더라고. 그래서 냉동실에 사람을 죽여서 넣어놨는데 토막 내서 넣어놨는데 꿈속에. 근데 실제로 행위를 하지 않았어. 근데 이미 그 넣어져 있는 거야. 이 막 꿈에 들킬까봐 얼마나 무서운지 그다음 저런 꿈에 확 깨서 잠을 깼어요. 너무너무 무서워가지고 내가 안 했는데도 꿈인데도 너무 무서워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막 자다 일어나서 막 기도를 해서 하나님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그러는데 기가 막힌 건 그 사람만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았어요. 여러분, 남이 토막을 해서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절대 그렇게 안 할 것 같죠? 아까 제가 뭐랬어요? 절대라는 건 우리 인간에게 없는 거라고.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제가 이걸 자꾸 뭐 혼적인 거, 마귀적인 거, 세상적인 거, 삼 차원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렇게 위험한 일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이 악, 이 악한 마귀가 들어오고 세상적인 게 들어오면 우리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우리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요? 경계해야지. 근신하고 깨어 있어야지. 이런 세상적인 거, 마귀적인 것에 내가 조금만 생각이 돌아오면 어허, 돌아와! 빨리 돌아와. 어? 혼적인 거, 삼차적인 거, 악의적인 거, 죄악이 가득한 이 어두운 생각들에 빠지려고 할 때 내가 빨리 빛으로 나와야지. 왜 어둠으로 자꾸 쳐 들어가면서 왜 악독한 이 죄를 범하고 있는 거냐.
여러분, 세상에는 착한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예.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착하다고 그런 착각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분명히 그랬어. 서, 나보고 왜 선하다 그래? 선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그래.
아멘.
우리가 하는 건 다 악해요. 우리는 본성의 죄인이기 때문에. 남을 용서했다고요? 그것도 어쩌면 가짜일 수 있어요. 예. 여러분들 마음을 잘 뒤집어 까. 잘 들여다보세요. 솔직히 어? 친구들하고 싸우면 막 지 꼴보기 싫어. 저거 죽었으면 좋겠대. 뭐 애들 중에 그럴 수도 있어요. 그것이 세상적이고 마귀적이지 않고 어 뭡니까? 아, 배기 싫어, 꼴배기 싫어. 그런 순간 마귀가 확 들어와서 야, 쟤 죽여, 쟤 죽여. 아, 그런 사람 많잖아요. 자꾸 자기 있어서 쟤 죽여, 죽여. 그래갖고 죽였다, 죽였다는 사람들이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요즘은 세상이 다 미쳐 돌아가는 세상이에요. 더 많아요. 요즘 뉴스 보면은 어? 또 어떤 이 정인 사건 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어떤 여자는 이십 대인데 애를 낳은 지가 아홉 살이야. 그런데 호적에도 안 올렸어. 죽은 다음에 보니까 호적에도 안 올렸는데 애를 뭘 망치 같은 걸 때렸나 두개골이 깨져갖고 죽었잖아요. 근데 십 년형 받았어. 그런데 정인이 사건 때문에 이게 다시 떠들썩갖고 여자가 재수없어갖고 다시 또 이게 들썩거렸어. 어떻게 이 여자한테 십 년형만 줄 수 있냐? 지금 이 난리가 난 거예요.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아. 세상에 뭘로 내쳤으면 이게 두개골이 깨졌겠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자기가 나갔고 아홉 살 될 때까지 혼, 뭐라, 이게 뭐라 그래? 출생신고도 안 했어. 여러분, 세상 뭐 구경하러 여기 우리 구경하려고 소풍 나, 소풍 온 거 아니에요. 그죠? 소풍 온 거 아니더라고. 나도 옛날에 그 천상병신가요? 소풍이라는 시를 제가 참 좋아했는데 개뿔 내가 이제 안 좋아해. 어느 날부터 내가 확 싫어했어요. 우리는 소풍 나 잠깐 나왔다가 이제 갈 때 되면 간다. 이런 내용인데 저는요 이제 그 시 안 좋아하게 됐어요. 우리 소풍 온 거 아니야. 알고 보니까 소풍 온 거 아니더라고. 나들이 온 거 아니더라고. 그런데 쥐뿔다거나 소풍 온 사람처럼 구원받았다는 인간들이 소풍이라 온 것처럼 살면 되겠냐고요. 우리가 그렇게 살면 되겠냐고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오직 죽도록 충성하는 것밖에 없어요.
아멘.
예. 이 자리에 있어야 충성이 나와. 여기서는 충성했다가 나중에 지 꼴 안, 지가 베리 꼴리면 안 했다가 이게 무슨 신앙입니까? 이게 무슨 신앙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